난 방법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
자꾸 이거잖아. 자꾸 어디가 여기 뒤에. 이걸 선물 상자야.
어?
니 먹어. 그거 우클릭하면 돼.
어디? 어디? 어디요?
여기 안 보여? 이거 흙 밑에?
없는데요?
너 바보야? 아니 너 뭐 꺼놨어?
뭐 꺼놨나?
너 설정을 이상하게 해놨나 본데?
한 개 먹었대잖아, 한 번.
비디오 세팅에서 내가 그 애니메이션을 다 꺼놓기는
애니메이션 그 아니야 될 수도 있어.
애니메이션 꺼면 안 돼.
그 헤드 같은 거 없어? 애니메이션에?
애니메이션을 뭐?
애니메이션에 헤드 같은 거 없어? 아 일단 애니메이션 다 켜.
바뀌었어.
그리고 지난 집 같은 데 들어가 보면은 선물 상자 보일 거야. 되게 제가 시야가 좁았던 이유를 이제 알겠네. 여기 개꿀인데 집이 집 안에 선물 상자가 10개 정도 넘게 있는 것 같아.
보이는 거 다 켜놔야겠어.
자, 타코.
응?
아니야?
사람을 빡치게 하는 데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.
사람을 박치게 하는 방법에는 몇 가지 방법이 있다고?
자.
어, 여기 있다. 찾았어? 따라와봐. 일단 찾자. 너 먹게 해줄게.
흐리 착하네.
내가 착한다고?
별로. 급식실에 나, 급식실에서 나를 보고 발로 차고 싶었다는데, 아니, 심지어 손에 식판을 들고 있어서 발로 차고, 발로, 발로 차, 차려고 그래도
여기 넘어와봐. 이거, 이거 안 보여? 아니, 이거 안 보여? 이거 머리, 설치되어 있는 머리.
안 보여.
다 보여?
아니야, 좀 그렇게 해보자, 우리.
근데 무슨 노가리를 깔지 일단 대충 정해놓자.
<clears throat> 학교 생활, 이름 언급하지 않고.
그게 돼? 아, 오빠가 지붕을 탄다는 게 이, 이 얘기였구나. 내 거. 오케이. 내 거.
지붕을 타, 오토 닌자야?
아, 아, 짜증나네? 아, 진짜 짜증나네.
내 거.
야, 지금 개꿀이지 않냐?
맞아, 지붕이 개꿀이네.
아유, 지붕이
말했잖아!
어!
올라오면 뭐래. 선물이 보이지가 않는데.
지붕.
아유, 오토 나 따라다니면서 오토가 우클릭하는 거 내가 뺏어먹어 봐야겠다.
너 지금 올라올 줄 알아?
어. 오토야, 그래도 내가 너보단 그 마크를 조금 더, 어, 많이 하고, 어, 더 잘하고, PVP도 더 잘하고, 어, 그리고, 그래도 내가 너보단 게임은 잘하지.
PP만 잘하는 거야.
아니, 게임은 중요하지 않아. 누가 더 공부 잘해. 한번
내가.
내가, 내가 잘하지.
야, 225 루, 아니, 225 루트, 아, 나 아직 안 봤어.
그럼 이번 너네 수학시험 봤지? 아, 그래?
우리 다음 주에 봐.
아니, 루트 얘기 그만하고, 나 우리.
아니, 아니, 225.
야, 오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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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주율 어디까지 볼 수 있어?
어?
아, 나 그거 되게, 원주율 그 되게 길잖아.
원주율.
야, 근데 원주율을 거기까지 알 필요가 없는데 원주율은 3.1수밖에 안 나와.
어, 축하.